안녕하세요, 러비입니다. 피피티에서 빠질 수 없는 디자인 요소 중 하나가 바로 폰트인데요. 오늘은 무료 폰트를 쉽게 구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설마 아직도 네이버에서 이렇게 무료 폰트를 검색하시나요? 여기 폰트 정보에 보시면은 폰트 정보 더보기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을 들어가서 폰트를 다운받을 수 있는 거를 알고 계실 겁니다. 하지만 여기서 제공되는 폰트는 사실 개인적으로는 무료로 사용할 수 있지만 상업적으로는 이용하지 못하는 폰트들이 더러 있어요. 한번 확인해 볼까요? 여기 디엑스 빨간 우체통 볼드를 한번 확인해 보죠. 폰트 다운로드가 아니라 그 아래에 보시면은 사용 범위라고 해서 프리, 개인 국내라고 되어 있죠. 여기는 네이버 측에서 웹사이트를 따로 정리한 부분이기 때문에 아래쪽에 있는 사용 범위 자세히 보기 여기를 확인해 보시는 게 꼭 좋습니다. 한번 들어가 보죠. 빨간 우체통 볼드를 만든 회사의 사이트가 연결이 됐는데요. 아래쪽에 쭉 내려보시면은 무료 폰트 사용 범위라고 나와 있죠. 개인이 비상업적 용도의 한함이라고 나와 있습니다. 비즈니스적으로는 이용하기 힘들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상업적으로도 이용 가능한 폰트를 다운받을 수 있는 곳을 소개해 드릴까 하는데요. 바로 여기 눈누라는 사이트입니다. N O O N N U 점 씨씨라는 곳이죠. 이곳에서는 다양한 폰트들을 추천해 주는데요. 추천 폰트가 아니라 모든 폰트 부분으로 오셔서 제공하는 폰트를 모두 확인해 보세요. 단 마찬가지로 이 눈누 사이트는 실제 폰트를 만들고 배포하는 사이트가 아니라 그것들을 모아서 한 번에 볼 수 있게 만들어준 사이트예요. 실제 폰트를 다운받기 위해서는 원하는 폰트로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 다운로드를 누르면은 사이트로 이동을 합니다. 당연히 저작권 또한 다시 한 번 더 확인해 보는 게 좋겠죠? 다행히 아래쪽에 좀 더 내용을 잘 정리해 주긴 했지만 혹시 모르니 원 사이트에 가셔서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. 그렇다면은 영상 제목이었던 피피티의 좋은 무료 폰트는 뭘까요? 다양한 폰트들이 있지만 본문에서 많이 쓰는 폰트를 하나 추천드리자면은 아래쪽에 쭉 내려가 보시면은 포카 한 산스, 한글 틀고딕, 나눔 바른 고딕, 바른 돋움체 등과 같은 폰트를 본문에 사용하시면 좋습니다. 제가 추천해드린 폰트들은 대부분 특이한 디자인이 있기보다는 딱 떨어지고 깔끔한 듯한 폰트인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. 이런 느낌의 폰트들이라면 무엇이든 사실 상관없습니다. 제목 정도는 약간 특이한 걸 쓰셔도 상관은 없고요. 눈누 사이트에서 무료 폰트를 다운받으시고 저작권을 꼭 확인하셔서 상업적으로 문제없이 이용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그냥 안 가시죠? 좋아요, 구독하기, 공유하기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